자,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우리가 지금 캐릭 거래할 때 많은 사이트를 이용하고 계신데 이번에 저팔계라는 캐릭터 거래 사이트가 오픈을 했습니다. 여러가지 이벤트 중이고요. 지금 또 수수료가 무료 영 원이라고 합니다. 이왕이면은 수수료 없는 곳에서 거래를 하셔서 판매하시는 분들도 구매하시는 분들도 이득을 챙기시는 게 더 좋겠죠. 이 저팔계 사이트는 영상 하단에 링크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회원 가입하시고 크리에이터 이벤트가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여기 크리에이터 이벤트에 보면은 크리에이터즈 후원하기 눌러보시면 지노가 있습니다. 지금 후원 등록수가 한 명인데 후원하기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후원해 주시고, 앞으로 히트투 계정거래 관련해서 이제 여러분의 캐릭터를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거래를 이 저팔계 사이트를 통해서 두 분 다 안전하게 거래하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연결을 해 드리도록 할 테니 계정 판매 생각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영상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정말 많은 크리에이터 분들이 이제 저팔계 사이트랑 함께하고 계시고요. 예, 보시면 많이 알고 계시는 쌍조님하고 정신님도 계시고요. 히트투 계정거래 관련해서 지노가 좀 그래도 활발하게 이런 시세나 거래 관련해서 활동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알 수 있도록 많이 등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저팔계 게임 뭐 여러 개 있고 지금은 아직 히트투 매물이 없어요. 이제 여기에 쫙 올라와서 이 저팔계 사이트가 히트투 계정 거래하면은 저팔계라는 생각이 들 수 있도록 저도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회원 가입해 주시고 후원 등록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